와, 안녕. 안녕하세요. 지난 민나 프로필 촬영을 했던 오종석 작가님을 뵈러 갑니다. 와. 오늘도 쌩얼 메이크업을 하는 건 아닐지. 안 돼요.
오늘 우리 촬영하는 거 컨셉을 한번 설명을 간략하게 해주시겠어요?
오늘 촬영하는 컨셉 업사이클링이라고 하죠. 재활용.
업사이클링이 뭐죠?
네, 업사이클링이란 저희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걸로 재활용을 하고 다시 나눠 쓰고 돌려 입고 이런 거를 의미를 해요. 아하. 그래서 과소비하지 않기, 유행 타는 옷 많이 사지 않기. 그래서 기존에 있는 걸로 저희가 더 환경과 이런 사회를 생각을 해서 저희가 지구에 친화적인 그런 패션 캠페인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리고 저희가 전에 같이 촬영을 해봤던 작가님이셔서 더 편하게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만나는
장치가 너무 여러 개가 있어. 업사이클을 하려면 전부 다 하든가. 이거 하나 가지고 어떻게 설명하게? 사조는 주제가 뭐야?
저희는 패션 업사이클링이 주제예요.
업사이클링은 뭐지?
약간 리폼? 네, 맞아요. 리폼.
어떻게 찍고 싶은데?
한 명은 일단 이 문제점을 지적하기 위해서 괜찮은 옷을 손에 들고 있는데
또 비슷한 새로운 옷을 사고 그 발 밑에는 옷 무더기가 있는데 사이에 서 있고요. 그 옆 사람은 이제 자기가 입던 옷을 옆 사람에게 물려주는 식으로 해서
이제 나머지는 리폼 한 거를 들고 찍을 생각이에요.
이거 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이거. 리폼한 옷 사진이 있어요?
사진 없고 저희 가져왔습니다.
한번 지금 볼 수 있나요? <clears throat> 몇 개만.
네. 서빈아, 앞치마는 안에 넣어놨어? 일단 안 가져왔어?
거기다 놓고 온 거 아니야? 진짜로? 한번 가봐. 가져왔을 거야.
서빈이가 어제 앞치마를 저희가 만들었는데 그게 저희 소품이었는데 그거를 깜빡하고 놓고 왔었어요.
촬영할 때 좀 이쁘게 그래도 나오면 좋잖아요. 그래서 그걸 피느라 이게 물 분무기 뿌리고 걸어놨었는데 그냥 나온 거예요. 다른 짐 들고.
이거 마스크랑 이제 가방, 바지로 가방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하나 가지고 어떻게 설명하게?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야?
그거랑 마스크랑 원래 앞치마도 있는데 조원 중 한 명이 두고 온 것 같아요. 두고 온 것 같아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멘붕이었어요.
좀 전면 대폭 수정을 했습니다. <laughs>
다시 회의해볼까? 앉아서? 매직이라도 없어. 가졌어. 근데 매직은 리폼한 느낌이 안 나니까. 그냥 낙서한 거라도.
리폼 말고 다른 길로 우리가 해볼 수 없을까?
일단 앞치마도 없잖아.
아, 죄송해요. 앞치마 가져왔어야
이거 두 개랑 흰 자켓.
아, 앞치마라도 있어서 세 개.
앞치마를 못 가져가서 리폼한 옷을 통일 못 시켜서 저희 원래대로 못한 게 뭔가 제 잘못인 것 같아서.
우리한테 있는 거 뭐 있는지 다 설명해. 우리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이거 아니에요?
흰티 없는 사람? 흰티 다 있지.
네, 리본으로 하고.
리폼한 제품들 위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예 수정을 해서 그냥 조금 더 귀엽고 발랄한 걸로 심플한 그런 컨셉으로 갔는데
우리가 다시 생각하는 게 하나의 흰색 면지로도 이렇게 여러 방식으로 활용 가능하다.
그게 사진으로 표현이 될까? 보자마자 딱 알아봐야 되게 좋은 사진이 되고 사람들이 받아들이는데 이게 큰일 났다. 어떡하냐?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났어요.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아무 생각이 안 나니까.
혹시 이번에 리폼한 옷 뭘 나왔죠?
이거랑 저희가 하나 더 메시지 전달하려는 게 자켓을 안 입는 자켓을 친구한테 물려주는 그런 거 나눠 입기.
아니면 아까 옷들 많이 가져왔으니까 여기다 다
옷이 그 정도로 안 되는데. 아까 얘기했어. 아까 오자마자 딱 얘기한 게 그 얘기였어.
저희가 생각해왔던 그런 게 하나도 안 돼가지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둘이 모여봐봐, 얼굴. 이렇게 하는 건 어떨까? 한 사람은 약간 이거를 이렇게 쓰고 찍고 따로따로 찍는 거야. 따로따로 찍는 거야.
작가님이 제시해준 게 너무 <laughs> 좋은 것 같아가지고.
자, 가보자.
진짜 예쁘다. 진짜 귀여워. 그 뒷머리도 한번 만져줘.
아무래도 막내다 보니까 되게 잘 챙겨주시고 되게 이뻐해 주셔가지고.
놀란 거. <gasps> 오케이, 다음.
근데 너무 미안한 거예요. 뭔가 내가 앞치마 가져왔으면 어떻게든 우리가 리폼한 옷 기존 아이디어로 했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뭔가 제가 그거 하나 못 가져와서 너무 그게 안 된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한 거예요. 제 언니들한테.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고 누구나 깜빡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리고 더구나 이제 20살인데.
다음 타자. 좀 위로 올리고. 오케이.
아이고 재밌다. 아이고 재밌다.
어떻게 보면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지금 그렇게까지 관심을 안 가지는 것 같은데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고 찾아볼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진짜 좋은 미션이었던 것 같아요.
감동도 있고 그리고 팀원들끼리 이런 결속 이런 것도 더 단단해지는 것 같고 그 과정이 너무 의미 있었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과물도 더 예쁘고 행복해 보이게 즐겁게 나온 것 같아요.
1등을 예상하고 싶습니다.
6조의 타이틀은 뭔가요?
저희 타이틀은 미세 플라스틱인데요.
어?
미세 플라스틱이요.
미세 플라스틱?
전 세계적으로 풀어야 할 숙제라고 생각하는데 여자들끼리 파티 레고랑 플라스틱 덩어리, 뭐 음식이랑 섞어서 카메라 구도를 위해서 레고를
뭘 어떻게 하자고 얘기를 하고 싶어?
제가 메모에 적어놨는데 지금 너무 긴장해서 대충 결국엔 우리 식탁에 결국에 몸속에 들어오게 돼 있다.
케이크도 아예 플라스틱으로, 다 플라스틱으로 하죠?
케이크는 진짜인데 그 위에 레고를 얹어놓거나 저희 화장은 완전히 퀭한 그런 아픈 사람 컨셉.
몸에 좋지 않다.
네, 몸에 좋지 않다.
여러분들은 미스코리아 후보예요. 퀭하게 하고 뭐 해도 예뻐 보인다고.
다 타고 있는 메이크업 맞죠?
네. 뭐 있죠?
다 섞을 수 있는
약간 이건 너무 너무 과한 것 같아요. 이건 안 아파 보여.
플라스틱을 이 정도면 그냥 좀비를 컨셉으로 했어도 됐을 것 같아. 일단 높이를 먼저 봐줘야 돼. 높이를 보자. 훨씬 낫네.
안녕. 정말 의외였던 거는 플라스틱. 그 많은 플라스틱과 이런 것들을 짧은 시간 안에 구해와서 소품으로 한 것들은 생각 이상으로 많은 준비를 해와서 깜짝 놀랐어요. 메이크업을 막 피폐한 것처럼 한 거구나.
네. 아, 플라스틱 한 여기까지 쌓인 것처럼.
앉아볼래? 의자에 한번 앉아볼래? 찍으면서 이제 제 생각이 바뀐 아이들의 메이크업 상태나 어떤 소품 준비한 거 이런 것들을 보고 생각이 바뀌고 아이디어가 더해진. 좀 더 무릎이 더 들어와야 돼. 플라스틱이 안 섞여 있는 건 없게끔.
네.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우리는 맛있는 음식을 즐기는 거예요.
자, 하나. 잠깐만. 좋아. 카메라 안 봐도 되고 최후의 만찬 느낌 있잖아. 내 생각인데 당연히 즐거워야 되는 파티인데 약간 뭔가 부자연스러운 느낌 있잖아. 찍는 도중에 영감을 받은 건 아마 유일한 촬영이 아닐까? 하나, 둘, 셋. 예쁘다. 지금 느낌 너무 좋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컨셉이.
제가 생각해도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일사천리.
풍선 불 사람. 이거는 풍선인데 어떡하지?
속전속결로.
카메라 안 봐도 되고.
난 이쪽 볼게. 난 이쪽 볼게. 누구는 아래 봐야 돼.
깔끔했죠, 저희. <laughs>
우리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더 꽉 차볼까? 겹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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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확 들어가게. 거의 붙어야 돼. 그렇지. 좋아, 둘. Good. 시선 바꿔주고 살짝씩. 오케이, 수고했다. 오케이, 수고했다.
저희가 미세 플라스틱을 주제로 삼은 이유는 플라스틱 사용량에 대해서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 풀어나가야 할 숙제라고 생각하는데요. 우리 식생활 습관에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우리 몸에 악영향을 끼치는지 모르는데 그 원인이 플라스틱 사용량이 너무 많아서 바다에 흘러 들어가서 그게 물고기들이 먹게 되고 그걸 인간들이 먹고 그게 몸속에 남는다고 해요. 환경은 전 세계적으로 이제 풀어나가야 할 숙제라고 생각하고 이런 주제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잘 나왔어, 되게. 약간 내가 이 사진이 의외로 마음에 드는 게 정상인 사람이 없어.
욕심이 나네.
정상인 사람이 없어.
맞아. 되게 좋아해. 정상 아니라고 하는데.
사이코틱하잖아.
네.
캠페인 포스터 미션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승팀에게는 본선대회 진출자를 결정하는 심사에서 가산점을 드리게 됩니다. 이번 미션의 우승팀은
누가 봐도 이건 학교 폭력을 하지 말자 이런 주제로 한 포스터구나.
딱 한 번에 와닿는 그 팀은 학교폭력 팀이 맞았던 것 같아요.
미스코리아는 항상 아름다워야 된다는 그런 인식이 있는데 이 취지에 맞게 잘 표현을 한 것 같아서 아마 이 팀이 우승하지 않았나.
2조입니다. 2조입니다.
처음에 캠페인 주제를 정해왔을 때는 전혀 이해가 안 됐어요. 이거보다 중요한 문제가 많을 텐데라는 생각을 하면서 미세 플라스틱에 대한 이해를 얼마나 하고 있는지 사실 기대를 안 했는데 제가 완전히 설득을 당해버렸어요. 서로 협동하는 모습도 좋았고 미스코리아 후보로서 망가진 얼굴을 표현하는 게 쉽지는 않았을 텐데 어떤 그런 부분도 좋았고요. 거의 꼴찌였는데 나중에 1등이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결과는 저희 조가 1등을 했습니다. 와.
단연 돋보였어요. 진짜로.
진짜 저희 조가 제일 잘했던데요.
마지막으로 찍었지만 마지막에서 제일 잘했다.
제일 화보스럽고 저희가 원하는 대로 나왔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행복했습니다.